안녕하세요, 띠모입니다. 여러분, 입양하세요 설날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어요. 짠! 여기에 이렇게 설날 이벤트 안내하는 게 있죠. 한번 눌러볼게요. 자, 원래 하던 기존의 작업보드랑 이렇게 텔레포트 할 수 있게 뜨네요. 한번 가볼게요. 짠. 어? 오! 이렇게 한 켠에 이렇게 크지 않게 생겼는데 한번 보자. 이건 뭐고? 여기 이렇게 아이템 소품들이 파네요. 예전에 그 중등이랑 비슷하다. 설날 주전자 이런 건 입돈으로 살 수 있는 것 같네요. 한 번씩 다 사볼까? 설날 주전자 한번 이건 사보죠. 오, 근데 약간 이게 다 중국풍이에요. 이거는 어디다가 놓는 걸까? 벤치는? 궁금한데 집 꾸밀 때 사용하는 걸까요? 한번 사보자. 헉, 우와, 아무데나 이제 앉을 수 있는 건가요? 아닌가? 어디 갔어? 장난감이구나 그냥. 그렇게 해서 없어져 그냥. 앉을 수가 없는 게 좀 안타까운데? 이상하다. 앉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<laughs> 앉을 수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. <laughs> 이상하다. 자, 그리고 이 부채 같은 거 하나 사볼게요. 아, 이거는 펫이 필요하군요. 펫 장난감인가? 한번 펫을 꺼내서 보도록 하죠. 뭐야. <laughs> 뭐야, 내가 슉 날려버렸어. <laughs> 그래, 잘했다, 운야. 자, 그리고 이 등 사볼게요. 예전이랑은 다르게 들고 다니는 거네요. 예전에는 이렇게 날리는 거였잖아요. 이번에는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, 불 켜진다. 오, 그 날리는 것도 예뻤는데 이거는 이렇게 직접 불을 끄고 켤 수가 있네요. 짠! 그리고 제일 많이 기다렸던 요 호랑이들, 귀요미 호랑이들. 아니, 호랑이들이 <laughs> 너무 다 <laughs> 귀엽게 생겼잖아. 얘가 골드 타이거네요. 황금 호랑이. 그리고 얘가 그냥 기본 호랑이인 것 같고, 얘가 백호. 자, 확률을 볼까요? 골드 타이거가 10%, 백호가 30%, 그냥 호랑이가 60%네요. 오호, 좋아. 도전해보겠어요. 처음부터 이 골드가 나오면 좋겠지만 백호도 괜찮습니다. 짜란. 싸다. 오, 백호! 오, 야, 처음부터 백호 나왔어요. 나 엄청 많이 살 수 있어. 메가 <laughs> 재료 살 만큼. 야, 역시 입돈 모아놓길 잘했죠. 또 화이트다. 보자.
아, <laughs> 이제 일반 호랑이 나왔죠? 아, 또 일반. 빨리 황금을 뽑자. 골드 타이거. 짜잔. 아, 또 화이트. 화이트가 생각보다 잘 나오네요. 10% 확률. 제발, 제발. 나올 때가 됐어. 화이트. 아, 또 화이트. 과연, 과연. 화이트. 짠. 아, 이 기본. 어? 황금이다. 이 황금 맞지? 헷갈렸어. 와, 드디어 골드 나왔어요, 골드. 다시 우리 골드를 더 뽑읍시다. 어? <gasps> 연속? 연속 골드 무슨 일? 역시 한번 나와야 잘 나오는 것 같아. 또 나오나요? 또 나오나요? 아, 이번엔 아니고. 골드. 아, 화이트. 아, 어디 갔어? 골드! 골드! 골드. 근데 사실 골드가 특별하게 예쁘다거나 그런 건 없어요. 그냥 골드가 레전더리니까 좋아하는 거지. <laughs> 아무래도 얘가 가치가 더 있기 때문에. 얘 지금 너무 궁금하거든? 오! Dancing dragon? <laughs> 춤추는 dragon. 약간 퓨리 같은 분위기가 나는데 800 로벅스나 하네요. 그래도 일단 나왔으니까 하나 사보죠. 오케이. 와! 와, 얘 되게 약간 너무 중국풍이 강해요. <laughs> 한번 얘는 타봐야 될 것 같아요. 물약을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먹어라! 한번 타볼게요. 오, 살랑살랑 움직임이 아주 부드럽습니다. 근데 나 얘 좀 징그러운데? <laughs> 배가 너무 제 취향은 아닌데 호불호가 이거 좀 강하게 나뉠 것 같은데요? 근데 이 퓨리랑은 확실히 동작이 다릅니다. 이건 뭐지? 나 이거 이제 봤네? 이건 뭐야? 야, 얘랑 닮은 기차가 있어요. 너무 다 근데 <laughs> 노랑 빨강, 너무 화려하다. 자, 이것도 <gasps> 야, 이거 10,000원 넘는 거야? 새로 나왔으니까 사봐야겠죠? 사보자. 타보지 뭐. 예전에 그 기차랑은 또 다르게 약간 이거는 놀이기구 같다. 놀이기구, 그죠? 와, 이거 연기도 나오잖아. 뿌뿌. 출발합니다. 또 여러 명을 태우고 다닐 수가 있겠네요. 자, 여기를 아직 구경을 못했거든요. 자, 보자. 여기는 펫 액세서리들이 파네요. 비싸다. 1,200원이나 하네요. 이것도 600원이나 해. 설날 칼라? <laughs> 빨간 봉투, 돈 봉투인가요? 신발, 요 신발은 조금 그래도 괜찮네. 그리고 만다린 모자, 요거만 하나 사볼게요. 딱히 다 사고 싶지가 않네요. 자, 이거를 얘한테 씌워보자. 귀여우네. <laughs> 와, 왕 같아, 왕. 이번에 호랑이가 무섭지 않고 너무 귀엽게 나왔어요. 눈망울 봐, 이 순진한 눈망울. 눈망울 엄청 크고 애기 호랑이 같아. 볼 거는 다 보고 살 것도 다 산 것 같으니 거래를 한번 하러 가볼게요. 제가 뽑은 이거 춤추는 용이랑 골든타이거, 골드타이거 한번 거래해 보도록 하죠. 고고! 거래 들어왔어요. 800 로벅스로 산 이 춤추는 용. 오이? 무지개 상자를 넣어주셨네요. 이 무지개 상자가 근데, 오호, 무지개 상자 3개에 황금 호랑이. 자, 거절하셨고 거래 들어왔어요. 오, 네온 눈 올빼미 들어오네요. 네온 눈 올빼미는 거절할게요. 좀 더 보겠습니다. 거래도 들어왔어요. 아, 네온 유니콘. 자, 이거는 거절하겠습니다. 거래 또 들어왔어요. 우리 골드 호랑이랑 골드 타이거랑 그냥 기본 호랑이랑 이렇게 펫 액세서리랑, 근데 이거는 제가 지금 저도 많기 때문에 거절하겠습니다. 거래 들어왔어요. 우리 황금 펭귄, 우리 황금 호랑이, 이렇게 황금을 두 가지를 넣어주셨지만 거절하도록 할게요. 거래 들어왔습니다. 오, 알비노 몽키가 들어오네요. 지금 나쁘진 않은 거래거든요. 분명히 나중에 얘가 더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후회할 거래 같긴 하지만 <laughs> 오늘은 한번 거절해 볼게요. 거래 들어왔습니다. 아니, <laughs> 완치물약 뭐야. 완치물약을 어떻게 한 개만 올릴 수가 있어요. 자, 거절하겠습니다. 거래 들어왔어요. 아, 네온 몽키의 황금 유니콘, 그리고 티렉스. 이것도 지금 거절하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해요. 거래 들어왔습니다. 오, 무는 거북이 들어왔네요. 무는 거북이에서 조금 추가가 들어오면 좋겠는데 에헤이, 거북이랑은 하지 않겠습니다. 거절할게요. 거래 들어왔습니다. 아, 요 황금 호랑이를, 와, 되게 많이 뽑으셨다. 그런데 이거는 입돈으로 쉽게 구할 수가 있는 거라서 저도 시간만 있으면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거절하겠습니다. 죄송해요. 거래 들어왔습니다. 아, 유니콘, 백호, 눈표범. 이거는 조금 약하네요. 거절하겠습니다. 거래 들어왔습니다.
아, 네온 케르베로스 그리고 호랑이 두 마리 이렇게 넣어주셨네요. 이것도 거절이죠. <laughs> 거절할게요. 거래 들어왔어요. 보자. 오, 또 알비노 몽키. 아까 전 서버에서도 알비노 몽키가 들어왔었는데 또 알비노가 들어왔네요. 고민되긴 한데 일단은 한번 거절하고 더 볼게요. 거래 또 들어왔어요. 도도. 아, 도도랑 쇠왕소 그리고 신화에그 넣어주셨어요. 요것도 많이 부족하죠. 거절할게요. 자, 여러분, 오늘 제가 이 춤추는 용이랑 골드타이거 가치를 알아보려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골드타이거는 정말 너무너무 흔해서 가치가 너무 낮을 것 같고, 이 춤추는 용도 처음 나왔는데 지금 가치가 그렇게 높은 것 같진 않아요. 서버마다 몇 분씩 들고 계시고 해서 그런지 그렇게 좋은 거래는 들어오지가 않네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안녕!